안녕하세요. 플라잉워십의 신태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그 선이라는 것이 참 많이 등장을 하는데, 그리고 이제 선한 것, 그리고 또 선을 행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제 이야기들이 참 많이 나오는데, 이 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적절하게 설명을 해놓은 것을 좀 하나 고르자면, 한 단어를 고르자면 그것은 바로 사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즉, 사랑을 하는 사람은 선한 삶을 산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도 조건이 하나 있어요. 사랑은 사랑이지만 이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자들은 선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랑에 관해서는 참 다양한 분야에서 또 다양한 방법으로 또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의견들을 이제 내고 있습니다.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 그 사람의 의견이에요. 그 사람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에 대해서 정말 다양한 생각들, 다양한 의견들을 수많은 사람, 다양한 사람들의 입에서 이제 사랑이 어떠한 것이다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의 뜻의 바탕을 두고 사랑이 무엇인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성경에서 말한 사랑이 하나님의 뜻에 가장 부합한 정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보이신 사랑이 어떠한 사랑인지를 스스로 느껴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 그 사랑 어떠한 사랑인가요? 오늘 성경 표현을 좀 빌리자면 이런 표현을 씁니다. 놀라운 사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 이렇게 놀라운 사랑이라고 이렇게 감탄을 자아낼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건요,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 부분이 좀 이해가 쉽지 않습니까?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하나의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면, 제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면, 저도 예전에 좀 젊었을 때는 어, 입양 있죠, 입양. 입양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인 그 생각을 갖고 있었고, 심지어 저도 매우 적극적으로 나중에 이제 결혼을 해서 입양을 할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사실이에요, 이건. 그리고 꼭 정말 이 입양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제 막상 이제 결혼을 하고 또 이제 자녀를 낳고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 입양에 대해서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부끄럽지만 신중하다는 의미보다는 조금 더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는 더 이상 입양을 할 수 없겠다라고 스스로 제 삶에 대해서 결론을 내려버리고 살아가고 있어요. 뭐 좀 부끄러운 이야기이기도 하죠. 근데 제가 입양을 선뜻 결정할, 결국엔 결정할 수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사랑이 부족했어요. 아니, 사랑이 없었죠. 그러다 보니 용기도 생기지 않았고 매우 현실적으로 제 삶을 바라보게 되었고 평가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입양이라는 것은 제가 할 수 없는 분야라고 깨닫게 되고 포기를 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여러분, 한 영혼을 사랑한다는 거, 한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자기의 자녀로 삼는다라는 것은요, 대단한 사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정말 이 놀랍고 신비로운 사랑이 없으면요, 한 사람을요, 자신의 자녀로 취한다는 것은요, 생각, 상상할 수도 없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봅시다. 하나님께서는요, 쉽게 말해서 수, 수십억 명, 아니 정말 셀 수도 없는 사람들을 입양하신 분이시에요. 본인의 자녀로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그 셀 수도 없는 그 많은 무리의 사람들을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조금이나마 좀 짐작이 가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보여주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던 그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 사랑인지를 우리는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사람들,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그리스도인들, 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을요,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해하지 못해요. 세상 사람들이 가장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이해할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의 시간과 나의 물질, 나의 열정들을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어떠한 존재를 위해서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가 없을 거예요. 여러분, 물론 세상에는요, 다양한 그 엔지오 단체들이 있어요. 비영리 단체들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도요, 이런 비영리 단체를 통해서 자신의 시간이나 열정이나 이런 물질들을 이제 쏟고 있어요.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차이가 있어요. 이런 비영리 단체를 통해서 돕고, 또 가난하고 좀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후원하는 그런 일들을 행하면서 내가 드리는 후원금, 내가 드리는 어떤 열정이나 봉사하는 이 대상이 확실해, 확실하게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힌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단체를 위해서, 어떠한 사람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눈에 볼 수가 있어요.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이 봉사활동을 스스로 이제 피드백을 하면서 스스로 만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비영리 단체를 통해서 행하는 여러 가지 봉사활동들은요. 그런데요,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것은요, 좀 달라요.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하나님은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어떤 개인의 만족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요, 절대로 믿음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믿음이 없이는요, 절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 없는 이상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 사람들 눈에 봤을 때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존재를 위해서 내 자신을 헌신한다는 것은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겠죠. 그런데 하나님을 알게 된다면, 하나님을 믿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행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섬기는 게 왜 당연해요? 왜 당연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는 믿고 있기 때문에. 뭘 믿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죽음으로부터 구원해 내셨기 때문에. 나를 죽음으로부터 살려내셔서, 그리고 더, 더불어서 영생을 선물해 주셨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이 사실을 믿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당연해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의 사, 자녀된 삶을 우리는 지속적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약간 무서운 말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지금 이제 살게 되었는데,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보면 나중에는 우리가 계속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남아 있을지 모른다는 거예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나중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헷갈리는 말을 할까요? 근데 여기서 확실하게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너희들이 자녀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여기에 초점이 맞춰진 게 아니에요. 이후 이제 말씀을 계속 살펴보자면, 확실한 것은, 그렇게 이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지만 확실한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나중에 우리 앞에 이제 나타나실 때 우리가 예수님과 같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우리들의 참된 모습, 우리들의 이제 본 모습을 이제 드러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야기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삶을 사모하며 따라가는 자들은 자식이 자신의 삶을 계속 정결하게 깨끗하게 거룩하게 만드는 삶을 계속 살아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그게 우리의 본래 모습이기 때문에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우리가 정말 깨끗하고 거룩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왔던 사람들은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아왔기에 우리는 늘 하나님의 자녀로서 계속 머물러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때가 돼서도 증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죄를 짓는 사람들, 죄를 짓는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또 모두가 위, 위험한 무법자와도 같다. 죄를 짓는 사람들 모두는요, 위험한 무법자와도 같다. 그러니까 죄를 짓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이 세상의 아름답고 완벽한 이 질서를 어지럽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어지럽힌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냐? 우리에게 있는 죄를 없애버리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예수님께서 죄가 있으세요? 없으세요? 하나도 없으세요. 절대 없으세요. 죄가 하나도 없으신 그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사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즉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 그들 가운데에서는 습관처럼 죄를 짓는 사람이 하나도 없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안에 거하는 자들은 죄가 없는 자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말하면 습관처럼 죄를 지속적으로 짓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제대로 바, 보지 못하고 그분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습관처럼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라는 것이요, 하나님의 거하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제 죄가 찾아와요. 왜 찾아오냐? 하나님과 맺고 있는 그 끈, 끈을 끊어버리려고 찾아오는 거예요. 그게 사탄 마귀의 사명이에요. 사탄 마귀의 존재 이유죠, 그게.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사탄 마귀의 공격과 또 유혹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됩니다. 우리가 품고 있는 그 진리, 우리가 처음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써 우리가 받게 된 그 진리를 지켜야 돼요. 의로우신 주님과 같이 의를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요, 이미 승리라는 것이 주어졌어요. 승리가 주어졌어요. 어떤 승리냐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 무엇이에요? 바로 죄를, 그리고 우리 악을, 우리가 지금 계속 우리에게 유혹과 공격을 행하고 있는 그 사탄 마귀를 멸하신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들어와 있는 죄, 악, 사탄, 마귀를 다 멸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어디로 들어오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품 안으로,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다시 말해서 의로우시고 선하신 하나님의 씨가 우리 안에 이제 있다라는 거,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 자녀의 이제 본질, 이 본성이 뭐예요? 하나님의 속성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선함, 선한 것을 행하는 의로운 삶. 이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본성을 갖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습관적으로 죄를 짓는 행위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지속적으로 하시는 일이 무엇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벗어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의로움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죄에 빠지지 않도록, 죄의 유혹의 공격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보면요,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를 구별하는 방법이 있다고 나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 이 기준에 따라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를 구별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 초반에 질문을 드렸던 그 질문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사랑하면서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며 살아가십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것이 쉬워요, 어려워요? 쉬운 대상도 있고 쉽지 않은 대상도 있죠. 근데 이 쉬운 대상과 쉽지 않은 대상, 무엇을 우리가 구별하죠? 우리의 마음가짐이잖아요. 우리 마음. 또는 나의 이성, 나의 지식, 나의 경험. 음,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자면, 사랑을 하는, 사랑하기가 어려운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랑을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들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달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그냥 충분히 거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은요, 사랑하기가 너무나 수월해요. 누군가를 사랑하기가. 그리고 편해요, 사랑하는 것이.
여유 있게 사랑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보면 그분의 삶을 보면요, 막 여유가 있어 보이진 않아요. 하지만 그 사람은요, 여유가 있어요. 마음에. 삶에 여유가 있어요. 왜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냥 가득 채워졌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는요, 뭐 돈, 명예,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많고 적음에 따라 여유가 있고 없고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가 저들의 삶에 여유를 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자기 자신이 솔직히 물질의 풍요를 누리고 있지는 않지만, 명예로운 어떤 그런 명예로운 자리에 머물러 있지는 않지만, 가진 것이 많지는 않지만 자신의 삶은 충분히 여유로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삶이 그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요? 내 자신의 유익을 취하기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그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주변에 전하고 나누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요, 뭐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지, 사랑을 하라고 했으니까 사랑을 해야지라는 어떤 그런 압박감, 책임감, 의무감에 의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기꺼이 기분 좋게 사랑을 한다는 거예요. 제가 청년 때 참 많이 그 축복송으로 나눴던 찬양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 가사를 잠깐 어, 읽어드리면 이런 겁니다. 찬양 제목은 날 사랑하신이라는 축복송이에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날 사랑하신 주님의 그 큰 사랑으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나의 힘으론 당신을 사랑할 수 없네. 나의 가진 모든 것으로 당신을 축복할 수 없지만 주님이 주신 크고도 놀라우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정말 내가 가진, 우리 인간들이 가진 힘과 능력, 또 감성, 어떤 이성, 이런 모든 것으로는요, 누군가를 절대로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사랑이라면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사랑할 수 없다라고 확신을 내려버린 그 대상까지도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던 그 하나님의 명령처럼 사랑할 수 없는 그 대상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들은요, 이 세상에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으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삶을 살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선택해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불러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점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부족한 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충분히 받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 시, 이 시간 그리고 이 시대 가운데, 이 세대 가운데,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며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되어지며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물질을 드린 손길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과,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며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넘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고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보호, 인도, 동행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아 누리며 하나님의 사랑을 이 세상 가운데 전파하겠다라고 결단한 모든 그리스도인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